이거 알아? 대사산 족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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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발.
어, 우리 챌린지 나도 알려줘.
알려줘, 알려줘.
오케이. 그러면 처음에는 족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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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발
족발
족발 족발 족발 족발.
족 다음은 이렇게 하니까 트리는 이렇게 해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셋.
셋, 넷.
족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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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비 세비라인 든든든 족발 족발 족발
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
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
좋아, 해보자.
한 번 한 번 끝까지.
진지하게 하자.
시, 시, 시. 족발 족발 족발. 잠깐만.
야, 이거 할 때는 멋진 표정.
아, 오케이.
멋있는 표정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Let's go.
오, 육, 칠, 팔.
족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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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발
족발 족발 족발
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 족발
족발 족발 족발
족발 족발
족발 족발 족발.
왜 언니 혼자 안 알려줘 동작해요? 족발 족발
족발 족발 족발. 미안해 미안해. 이거 일본 학교에서
족발이 일본어야?
족발?
음 그거는 뭔가 그냥 음악.
아, 그냥 음악.
족발 족발 족발.
우리한테 음야 음야 음악 음악 약간 이런 느낌인가 봐. 재밌는데?
언니 slick back 할 수 있어요?
나 slick back 안 돼. 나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
너무 하고 싶어.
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 오케이, 오케이, 간다. 시작! <laughs> 아, 모르겠어. 이건 진짜 언제 해도 모르겠어.
무서워, 무서워. 약간 이렇게 밀어야 된다.
어, 이렇게 밀어야 돼.
밀어.
아, 코코 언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코코짱 slick back 알아요?
Slick back 할 수 있어요?
Slick back 알아?
어, 코짱.
지원자들이 보면 댄스 일 등?
슈, 슈, 슈.
그걸 점프하면서.
어, 그래. 점프.
슈, 슈. 근데 뭔가.